지금 ESTJ 상사나 연인이 당신 말에 고개만 끄덕이나요? 그건 동의가 아니라 당신을 포기한 걸 수도 있습니다. 진실을 말하고 노여워하지 말며 요청받으면 적더라도 베풀라. 법구경의 이 가르침은 이에스티제이와 소통의 정석입니다. 이에스티제이는 시간이나 에너지 낭비를 최악의 리스크로 봅니다. 그들과의 대화에서 살아남으려면 수치와 결론으로 승부해야 해요. 열심히 하겠다는 말 대신 확실한 숫자를 던져야 합니다. 못하는 건 못한다고 솔직히 말하세요. 이들은 애매한 예의보다 확실한 거절을 더 신뢰합니다. 이에스티제이의 비판을 인격 모독으로 받아치는 건 가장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. 그들의 피드백을 감정으로 받아내는 순간 당신을 성장 가능성 없는 사람으로 분류할 거예요. 비판을 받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됩니다. 그들의 직설적인 화법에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마세요. 그게 이에스티제이를 완벽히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의 주변 엣티제는 어떤가요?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더 많은 유형별 대화법이 궁금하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.